입장해 주세요. 착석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그 나레이션의 진정한 비하인드 스토리의 주인공 노경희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입장해 주세요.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저희 본격적으로 기자간담회를 시작하기 전에 두 분 먼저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글쎄요, 저는 늘 뒤에서만 일하던 사람이라서 이렇게 후레쉬 터지는데 앉으니까 굉장히 떨리는데요. 즐겁게 봐주셨고 또 더, 더 홍보될 수 있게 좋은 내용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퍼스트 포지션 내레이션을 맡은 배우 신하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어, 신하, 그 지금 질문을 해주실 기자님은 손을 들어주시면은요, 저희가 마이크 스텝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기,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제가 그러면 질문이 나오는 동안에 먼저 준비된 질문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신하균 씨에게 먼저 질문 드릴게요. 무엇보다 그 계속 한국 영화에만 참여를 하시다가 이렇게 영화 나레이션에 참여하게 된 이유가 궁금한데요. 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영화를 굉장히 재미있게 감동적으로 봤고요. 어, 참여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한 번도 영화 내레이션 작업을 안 해봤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저 호기심도 있었고, 예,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영화 나레이션을 한다고 했을 때 혹시 주변 연기자분이나 친구분들한테 말씀하신 적 있으신지, 그리고 그분들 반응이 어땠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좀 얘기 안 했는데요. <laughs> 예, 지금 촬영 중이라 예, 주변에서는 모르고 있습니다.
어, 어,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혹시 다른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신가요? 이어서 그러면 노경희 작가님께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들 노경희 작가님 오늘 처음 보시겠지만 작가님이 어, 여러분들 아시는 북극의 눈물 그리고 풀빵 엄마 같은 유명 다큐멘터리 대본을 쓰신 작가님입니다. 어, 그, 그럼 작가님께서 이번 퍼스트 포지션 맡으시면서 어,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아, 이제 외국 다큐멘터리의 경우 굉장히, 음, 뭐야, 우리랑 좀 다르다라고 많이 생각했는데, 그 실제로 이 프로그램, 이 다큐멘터리를 보면은 굉장히 뭐랄까 와서 닿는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으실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 청소년을 기르는 사람들한테 속설로 있는 게 있잖아요. 뭐 아이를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아빠의 무관심과 엄마의 정보와 동생의 희생이 필요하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미국 포가티 가족을 보면 대표적으로 그런 게 딱 적용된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러니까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이를 키우는 문제 그리고 청소년들이 꿈을 향해서 십 대를 지나가는 과정은 우리가 굉장히 교육 현실이 나쁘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뭐 그런 것에 많이 스트레스를 주고 있다고 하지만 똑같다라는 것과 그다음에 그 십 대를 잘 넘어가는 아이들이 갖고 있는 힘이라는 건 결국 꿈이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고요. 이 프로그램을 단순히 발레를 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십 대 또 모든 십 대를 가진 부모님들이 함께 본다면 더 많은 얘기와 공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 프로그램, 어, 이 다큐멘터리를 좀 더 그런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좀, 어, 힘을 기울여 봤습니다. 네.
음, 그럼 작가님께 이어서 말, 어, 질문 드릴게요. 영화 그냥 본편을 봤을 때랑 신하균 씨 목소리가 얹어진 작품을 봤을 때 뭔가 차이점이 있다면, 그리고 신하균 씨 나레이션에 대한 본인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네. 아, 지금 사실은 두 번째 보는 건데, 그, 아니, 그 신하균 씨 더빙한 걸 두 번째 보는 건데, 지금 볼 때마다 정말 저 나레이션을 내가 썼는가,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 보통 저희가 이제 뭐 티비 다큐멘터리에도 많은 그 연기자분이나 가수분들을 캐스팅해요. 이제 그리고 늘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아니, 그분들이 갖는 가장 큰 오류가 뭐냐면 아나운서처럼 읽으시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정확하게 발음하고 톤을 일정하게 가려고 노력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러면 사실은 저희가 연기자분들을 캐스팅하는 이유가 없는데 신하균 씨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신하균 씨는 단번에 그걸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 아이들의 멘토 같기도 했고 또는 그런 십 대를 지나온 사람의 그런 정서 같은 게 때로는 약간 보이스한 목소리가 들어가기도 하고 때로는 굉장히 느리고 또 애조 있게도 읽으시고 이런 조절이 너무 잘 돼가지고 영화가 훨씬 더 이렇게 뭐랄까 공감 가는 영화로 만들어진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음, 그러면 신하균 씨가 이런 칭찬에 화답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laughs> 나레이션 대본 받아보셨을 때 어땠는지, 그리고 현장에서 엔지 없이 거의 녹음을 마쳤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니, 대사도 많이 틀리고 어, <laughs> 소위 뭐 말도 좀 씹히고 했는데 워낙 그 저기 작가님께서 이제 계속 그 이제 이어폰으로 어, 지도를 잘 해주셔가지고 어, 거기에 맞춰서 했고요. 어, 좀 잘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작품의 이 진심이 잘 전달되길 좀 바랍니다. <laughs>
네, 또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저희가 준비한 질문을 계속해서 드리겠습니다. 어, 신하균 씨와 어, 저기 작가님께 두 분에게 여쭤볼게요. 실제로 이렇게 발레나 춤, 무용 등을 좋아하셨는지, 조예가 깊으신지, 조예가 <laughs> 깊으시지 않더라도 뭐 이렇게 감명 깊게 본 공연이 있다면은 추천 부탁드립니다.
조예가 깊지는 않고요. 예, 그 대신 이제 이 다큐멘터리 나레이션을 그 쓰라고 얘기하셔서 어, 써, 네, 의뢰를 받고 발레에 관한 책을 좀 찾아서 읽어보고 발레리나들의 그 어떤 그런 거를 좀 많이 봤어요. 그런데 사실은 잘 알기는 어려웠어요. 굉장히 전문 분야라서. 근데 이 영화가 발레를 모르는 분도 보기 쉽게 만들어진 이유는 이 영화를 감독한 베스 히그맨 감독이 실제 열다섯 살까지 발레를 배웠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미, 미코나 미카엘라처럼 오랫동안 엄마의 트레인, 엄마의 어떤 지도 아래 오랫동안 발레를 배웠고 발레를 포기한 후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잡지나 이런 거에 이제 기자로 활동하다가 첫 다큐멘터리 감, 그 입봉작이었던 거예요. 그 보시면 알겠지만 그 파이널을 하던 그 뉴욕시티 센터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감독 역시 그 앞을 지나가다가 이 사람들이 여기 왜 이렇게 모였지 하고 그 극장에 들어가 봤대요. 그랬더니 그 발레 대회를 하고 있더래요. 원래는 못 들어갔는데 몰래 들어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그 속에 열기, 열정 이런 거를 보고 이걸 가지고 내가 첫 번째 다큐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결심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 아는 사람이 제일 쉽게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됐고, 이거는 발레를 몰라도 보면 발레를 좋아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신하균 씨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저 역시도 뭐 <laughs> 조예는 뭐 전혀 깊지 않고요. 하지만 어, 뭐 춤이나 노래나 아, 아주 인간의 가장 본능적인 부분을 담고 있기 때문에 아, 그냥 보면서 그 그냥 굉장히 그 많은 감정들을 느끼게 돼요. 어, 비록 잘 하지는 못하지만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혹시 도전해 보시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뭐 역할을 맡게 된다면 어, 해야 되겠지만 이제는 제 <laughs> 몸이 <laughs> 저만큼 유연하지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연기를 워낙 잘하시기 때문에 춤도 분명히 잘 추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혹시 다음 질문 있으신가요? 네, 제일 끝에 기자님.
네, 네, 스타투데이의 진현철입니다. 그, 이 영화 내레이션자로 신하균 씨를 어떻게 떠올리게 되셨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신하균 씨한테는 이 영화를 하시면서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됐을 텐데 나중에 결혼하시고 혹시 딸 아이, 딸 아이나 아들이 발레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면 뭐라고 말씀해 주실지 궁금합니다.
작가님부터 답변 부탁드립니다.
그, 아, 뭐, 신하균 씨가 워낙에 목소리가 좋다는 거는 다 알고 있었던 거고, 예, 그리고 이제 그 브레인이라는 드라마에서 굉장히 인상적으로 신하균 씨를 봤고요. 스태프들하고 얘기를 했을 때 뭔가 그, 이렇게 여러, 여기 안에 보면 굉장히 뭐 전쟁터에서 가난한 콜롬비아에서 온 여러 가지 아이들이 있잖아요. 이제 특히 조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드라마에 나왔던 신하균 씨가 너무 그 잘 연결이 됐고 멘토가 돼줄 수 있는 사람 같은 느낌을 가장 원했어요. 그러니까 십 대의 아이들의 멘토가 될 수 있는, 사실은 뭐 바로 이런 십 대를 하는 건 어떠냐, 그러니까는 아이돌을 하는 건 어떠냐 이런 의견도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그 아이들을 바라보는 멘토 같은 어떤 그런 연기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그 또 뭐, 또 하나는 아무리 캐릭터가 좋아도 발성이 안 좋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신하균 씨 발성이 너무 좋았고 그런 것 때문에 신하균 씨가 최종적으로 저희가 의뢰를 드렸는데 너무 흔쾌히 받아주셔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예.
네, 신하균 씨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 아주 먼 얘기 같은데, 예. <laughs> 예, 언제쯤 그런 날이 올지 모르겠는데, 어, 뭐 본인이 원한다면야 뭐, 음, 음, 본인의 의지겠죠. 예.
아들도 그렇게, 아, 딸, 아들 다 상관없이 그렇게 하실 의향이신 거죠?
어, 예, 그렇죠.
의지대로.
예.
알겠습니다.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 계신가요?
네, 씨제이 이뉴스의 이진호 기자라고 하는데요. 아, 십 대들의 꿈이 담긴 영화인데요. 어, 신하균 씨한테 좀 질문을 드릴게요. 그 십 대의 꿈이 뭐였는지 좀 궁금하고, 이렇게 당시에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좀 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이번 작품을 통해서 어, 나레이션을 통해서 작품과 인연을 좀 맺었는데요. 아, 이번 영화를 통해 관객들이 어떤 꿈을 좀 느끼길 바라는지 좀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부탁드립니다.
음, 십 대 때 꿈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고요. 어, 아주 운 좋게, 아, 이렇게 계속 이 일을 하고 있고, 어, 뭘 하지는 못했어요. 어, 그냥 마음속으로만, 음, 담고 있었던, 아, 그런 시절을 보냈었고, 어, 이 영화 같은 경우는 어, 일단 뭐 결과보다는 그 과정을 어, 보여주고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 관객들한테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 어, 지금 뭐 이게 굳이 뭐 아까 작가님도 말씀드렸지만 발레를 하는 친구들이나 혹은 그냥 십 대의 모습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어, 우리가 지나온 우리의 모습이나 혹은 지금, 음, 지금도 항상 어, 우리가 살아있다는 건 이제 꿈을 꾸고 있다는 것과 연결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을 통해서 어, 이게 힘든 시기에 아, 모두 가슴속에 어떤 에너지를 한 번쯤은 이게 느끼고 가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른 질문 계-, 있으신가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저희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받은 질문인데요. 신하균 씨에게 질문이 왔습니다. 꼭 해달라고 한 질문인데요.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최근 신하균 씨가 증명사진으로 온라인에 강타했는데 외모도 목소리도 완벽해서 너무 부럽습니다. 평소 외모 및 목소리 관리 방법을 모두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요. <laughs> 외모 및 목소리 관리 방법이 따로 있으신지요?
일단 뭐 완벽하지 않고요. 예. <laughs> 아니, 증명사진이야 뭐 워낙 잘 찍으셨고 조명도 좋고 그러니까 예, 그렇게 나온 것 같고요. 특별한 관리는 하지 않습니다. 예.
혹시 그게 어떻게 유출된 건가요? 사진이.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신지요? 그러면 제가 또 이어서 계속 질문 드릴게요. 어, 노경희 작가님께 여쭤볼게요. 그 최근 다큐멘터리 영화들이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영화 퍼스트 포지션만의 차별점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좀 길게 얘기한다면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휴먼 다큐멘터리예요. 저희가 이제 우리는 우리는 휴먼 저도 이제 휴먼 다큐 사랑도 쓰고 있고 그렇습니다만 휴먼 다큐멘터리라는 장르가 있어요, 우리나라에는. 근데 이제 그리고 가장 많이 사랑받는 다큐멘터리 장르인데 실제로 외국에 그 다큐멘터리 영화제 같은 데 출품하려고 그러면 휴먼 다큐멘터리라는 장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사람의 감정을 뭐 이렇게 개인적인 사생활을 들어가 찍는 다큐멘터리가 없다라는 거고, 이제 흔히 우리나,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성공하는 외국 다큐멘터리는 주로 동물, 자연 이런 걸 찍은 거거든요. 근데 전 이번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마치 우리나라 감, 이 사람이 우리나라와 관계 있는 거 아닐까? 이런 감, 사람의 정서를 다루는 게 우리 거 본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친, 어, 그러니까 한국적인 다큐멘터리예요. 그러니까 휴먼 다큐멘터리, 외국에서 보기 드문 휴먼 다큐멘터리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모든 분들이. 예. 그리고 특히 이제 올해 봄에 휴먼 다큐 사랑을 안 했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그거 아쉬운 분들은 이거 보시면 같은 감정 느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네.
어, 그러면 이제 신하균 씨에게 질문 드리고 저희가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관계로 혹시라도 질문 있으신 기자님은 바로 손을.
작가님하고 그 신하균 배우에게 질문 있는, 지금 꿈을 향해 달려가는 십 대, 이십 대 모든, 모든 분들에게 이 영화를 보고 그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네, 희망의 메시지 <laughs> 부탁드릴게요.
그 이게 힘들 때 말이죠. 십 대나 이십 대 때 힘들 때 나만 힘들다고 생각하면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살기 때문에 힘들다. 한국의 교육열, 한국의 취업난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힘든데 생각해보니까 다 힘들어요. 콜롬비아에 살아도 힘들고 시에라리온에 살아도 힘들고 또 심지어 미국에 살아도 힘든 거예요. 다 같이 힘든 거고 다만 누군가 더 그 힘듦을 이겨내느냐에 따라서 그 행복해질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그 아란 어린 열한 살짜리 애가 처음에 얘기해요. 아주 힘들 때까지 연습하고 그리고 그만두고 싶을 때 다섯 번 더 한다고. 저는 그 말에 되게 감동을 받았거든요. 열한 살짜리가. 그런 게 힘들지만 이겨내는 것, 나만 힘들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조금만 더 용기 내고 힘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예.
네, 정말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신하균 씨도 희망의 메시지.
네, 꿈을 꾸세요. 예, 많이 꾸시고 <laughs> 그리고 도전하시고 노력하시고, 예, 저도 아직까지 계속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예.
방금 이 말씀은 마치 영화 속에 있는 대사 같았는데요. 작가님, 그 실제로 이제 나레이션을 전문 나레이션 작가로서 어떻게 점수를 매기신다면 신하균 씨 몇 점 같으세요?
나레이터로요? 네. 예. 근데 뭐 사실은 신하균 씨 이게 다 각 프로그램마다 궁합도 있어야 되고 조합도 잘 맞아야 되고 남녀처럼 그렇거든요. 퍼스트 포지션에 신하균 씨는 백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그 신하균 씨와 어, 작가님한테 관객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듣고 이 자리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근데 그 전에 어, 신하균 씨는 이제 이 퍼스트 포지션 개봉 이후에 또 근황이 어떻게 되시는지도 살짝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영화 촬영 중이고요. 어, 아마 내년쯤에 예, 극장에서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관객분들에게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예, 음, 온 가족이 같이 볼 수 있는 아주 재밌고 감동적인 영화입니다. 예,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음, 꼭 극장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말 안 듣는 아들, 딸이 있으면 <laughs> 엄마가 꼭 손잡고 가서 보시고요. 또는 엄마가 자기 마음을 너무 몰라준다고 생각되면 엄마 손을 붙들고 같이 한번 가서 영화를 보고 얘기했으면 그럴 수 있는 가을날에 충분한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많이 관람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어, 오늘 두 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어서 장례 정리 후에 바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